Hey guys, welcome back. 지난 강의에 이어서 조금 더 다양한 사역동사 예문을 살펴보고 뉘앙스를 익혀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이자 사역동사인 make가 들어간 예문들로 시작해볼까요? 사역동사에도 당연히 이렇게 시제를 적용할 수 있어요. He makes me angry. 단순 현재 시제로 makes 라고 하면 그는 거의 항상 나를 화나게 한다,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이다 정도의 뉘앙스입니다. 반면 과거 시제로 he made me angry 라고 하면 그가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한번 화나게 했던 거죠. 반복해서 화나게 한다는 뉘앙스는 없습니다. 옛날에 배운 개념들 기억나시죠? 그리고 make 뒤에 목적격 보어로 명사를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He made me a fool. 그는 나를 바보로 만들었다. 이렇게요. 다음, He made me cry. 그는 나를 울게 만들었다. 이런 문장 스타일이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하는 거죠. 그냥 딱 보면 문장의 동사가 두 개니까 어라라, 이거 좀 뭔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싶지만 사실 목적격 보어 try 앞에 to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to 부정사가 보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였죠. 원어민들도 옛날에는 to를 쓰기도 하고 생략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생략한 형태만 문법적으로 맞다고 정리했었습니다. 모든 사역동사가 그런 것은 아니고 make, have, let이라는 특이한 사역동사만 to를 쓰지 않았었죠. 그래서 이렇게 비슷한 뜻을 가진 사역동사도 비교해봤었는데요. Made me work랑 forced me to work는 직감적으로 그냥 해석이 되는데 he had me work, 이게 문제죠. 사역동사 have는 make와 비슷한 뜻이라서 뭐하게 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좋다고 했었지만 그래도 뭔가 차이가 있지 않을까? Yes. 사역동사 have는 쉽게 생각해서 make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make와 비슷한데 뉘앙스를 살짝 더해주는 거예요. Have의 기본 뜻이 갖다, 갖고 있다 잖아요. 그래서 뭔가 갖고 있습니다. 무엇을 갖고 있냐? 특정한 행위를 요청할 권리나 권위를 갖고 있다는 뉘앙스가 깔려 있는 게 바로 사역동사 have예요. He had me work. 그는 나를 일하게 했다. He, 그는 me, 나에게 work, 일하게 할 권리나 권위를 가진 사람이라는 뉘앙스가 깔린 문장인 겁니다. 그냥 일반적인 친구 관계는 아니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he가 사장이고 me는 비서나 매니저라고 상상을 해볼까요?
사장님은 돈을 주고 비서를 쓰는 것이니까 자신의 일을 위해서 미팅 일정을 대신 조율하라고 하거나 지방 출장 때 묵을 호텔을 예약하라고 시킬 수도 있겠죠. 이건 고용자로서 당연한 권리입니다. 애초에 본인의 업무를 도와줄 사람을 고용한 것이니까요. 그 비서나 매니저도 자신이 어떤 업무를 할 것인지 이해하고 면접을 본 뒤에 일을 시작했겠죠. 그러니 돈에 의해서 서로 합의가 된 당연한 일을 하는 겁니다. 업무 외적으로 불합리한 일을 시키지만 않는다면 문제될 게 전혀 없죠. The boss had the manager work. The boss had the manager book a hotel room. The boss had the manager book a flight ticket. 여기서 the boss는 특정한 행위를 요청할 권리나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요청할 수 있냐고요? The manager에게. Work, 일해라. Book a hotel room, 호텔방 예약해라. Book a flight ticket, 비행기표 예약해라. 이런 행위를 시킬 만한 권리나 권위가 있다는 문맥이 깔려 있다면 동사 make보다 have가 더 자연스러워요. 그럼 이 상황에서 make를 쓰면 어떻게 되냐고요? 뭐 이렇게 말은 할 수 있습니다만 사람마다 좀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는 표현입니다. 이건 보스가 그냥 예약하게 만들었을 뿐 어쩌면 비행기표를 예약하는 게 원래 매니저의 업무가 아니었는데 억지로 하게 만든 상황일지도 몰라요. 구분이 잘 안 간다면 비슷한 뜻의 사역동사 force로 바꾸면 딱 느낌이 옵니다. The boss forced the manager to book a flight ticket. Force는 make와 have와 달리 to를 살려서 쓰죠. To book. 그 상사가 매니저에게 강요했다. 비행기표를 예약하라고. 어허, 강요를 한다라. 이제 오만 가지 상상을 다 할 수 있습니다. 회사 돈이 아니라 매니저 개인 돈으로 비행기표를 사게 했다던가 예약할 수 있는 비행기가 없는데 야, 어떻게든 비행기표를 구해와 라고 화를 내며 오늘 표 못 가면 너 집에 못 간다고 야근을 강요한다던가 뭐 별의별 상황이 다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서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 불합리한 요구를 일방적으로 한다면 have라는 동사는 어울리지 않는 겁니다. force가 어울리는 거죠. 이처럼 사역동사 have는 서로 인정한 권위나 권리가 있을 때 쓰는 것이다. 이해되셨죠? 아, 참고로 비서는 secretary나 assistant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secretary는 좀 상당한 전문직의 느낌의 비서고 assistant는 약간 포괄적으로 뭐 조수나 일을 도와주는 사람 정도의 느낌으로 다양한 문맥에서 활용되는 단어입니다. 뭐 대학교 교수님의 조수라던가 연구 보조 아니면 assistant manager라고 해서 매니저를 보조하는 사람, 음, 한국 직급으로 회사의 대리 정도를 표현할 때 쓰는 단어예요. assistant라는 단어랑 좀 더 친해지면 나중에 써먹을 일이 꼭 한 번은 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문을 이렇게 싹 바꿔서 좀 더 친해져 봅시다. The boss had the assistant work. The boss had the assistant book a hotel room. The boss had the assistant book a flight ticket.
음, 근데 보스랑 assistant의 관계에서만 have를 쓸 수 있을까요? No, 그럴 리가요. I, 나는 the mechanic, 그 정비공이 내 차를 고치게 했다. 나와 정비공, 차를 고치게 했다. 상황을 상상해보면 이런 그림이 떠오르겠죠. 이건 돈을 주고 서비스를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정비공은 자동차 정비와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고 나는 돈을 내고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서비스에 합당한 돈만 냈다면 나는 서비스를 요청할 권리가 있겠죠. 다만 그 권리를 넘어서 화를 내면서 막 강압적으로 비합리적인 요구를 한다. 이건 have가 아니라 make 또는 force에 가까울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수리할 차가 앞에 열 대나 더 있는데 막무가내로 막 아, 내 거부터 해. 나 급해. 해줘요. 해달라고요. 이러면 have가 아니라 force 하는 거죠. I forced the mechanic fix my car first. 아, 마지막 예 하나만 더. 비슷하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용사와 고객의 관계에서도 have를 쓸 수 있습니다. I had the hairdresser cut my hair. 나는 미용사가 내 머리를 자르게 했다. 아, 나는 고객이에요. 미용사에게 머리를 자르는 서비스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머리를 어떻게 잘라달라고 요구할 권리가 있겠죠. 사역동사 have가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아주 조금만 더 하면 끝이에요. 조금만 힘내요. 자, 방금 앞에서 봤던 이 문장은 사실 일상적으로 자주 쓰지는 않고 보통 이런 스타일로 말하곤 합니다. I had my hair cut. 야, 이건 또 뭐냐? Guys, listen carefully. I, 나, 내 입장에서 my hair, 내 머리카락은 내 거죠. 그런 맥락에서 나는 내 머리카락에게 시킬 수 있습니다. 컷 되도록, 잘리도록요. 근데 여기서 cut은 자르다라는 뜻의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그래서 수동적으로 남에 의해서 잘린다고 표현해야 됩니다. I had my hair cut by the hairdresser. Cut은 참고로 cut, cut, cut. 동사 원형, 과거동사, 과거분사가 다 똑같이 생긴 불규칙 동사예요. 그래서 예문을 보다가 헷갈리셨을 수도 있는데 이건 과거분사로 쓴 cut이었다라는 것. 잘린, 잘려진 이라는 뜻의 과거분사, 형용사예요. 그래서 여기 목적격 보어, 보어 자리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I had my hair cut by the hairdresser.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지만 이런 말을 하는 상황을 따져보면 I had 과거 시제죠. 어제 내 머리를 이미 자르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내 머리는 어떤 상태죠? 어머나, 예쁘게 잘렸네. 야, 나 머리 잘랐다? Hey, I had my hair cut. 결국 이런 스타일의 문장에서 하고 싶은 말은 나 머리 잘랐어 라는 말입니다. 머리 잘랐다는 게 포인트지 누가 잘라줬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뒤에 by the hairdresser는 보통 생략을 합니다. 나 어제 머리 잘랐다. I had my hair cut yesterday. 그리고 비슷한 느낌으로 동사 have 대신에 get을 쓰기도 해요. I got my hair cut yesterday. I got my hair cut yesterday. 이건 have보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라서 일상에서 더 많이 씁니다. 비슷한 예문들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자, 전부 주어 I가 한 게 아니고 누군가 다른 사람이 해줬다는 뉘앙스의 문장들입니다. I had my car fixed. I got my car fixed. I had my room cleaned. I got my room cleaned. 오케이. 아니 근데 get을 have 대신에 쓴다? 그렇다면 get도 사역동사겠네요. Yes. Get도 causative verb, 사역동사로 쳐줍니다. Make, have처럼 정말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단어이긴 하지만 make, have, let처럼 to를 생략하지는 않습니다. I got him to do homework. I made him do homework. I had him do homework. I let him do homework. 와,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뭐가 또 있네. 그쵸? 이건 그냥 예외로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한데 사역동사로 쓰는 get은 캐주얼이나 formal이냐 스타일에 따질 만한 동사는 사실 아니에요. get이 가진 그 고유의 뉘앙스 때문에 to를 쓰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사역동사 get은 make, have, let처럼 상대적으로 높은 지위나 힘 등을 갖고서 시키는 게 아닙니다. 상당히 동등한 위치에서 대화, 설득, 요청 등의 여러 방식을 통해서 상대방을 행동하게 만드는 뉘앙스예요. 그런 뉘앙스다 보니까 make, have처럼 명령하듯이 신속하게 말을 전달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get 하려면, 얻어내려면 많은 공을 들여야 되니까요. 공을 들여서 get to 하려는 이미지가 상상이 되시나요? Do homework까지 열심히 움직여가고 있는 겁니다. 대화와 설득 등을 통해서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건 아무리 자주 쓰는 동사라고 할지라도 to를 생략하지는 않습니다. to가 있는 게 왠지 get의 느낌을 더 잘 살려주는 것 같거든요. to를 빼는 게 애초에 문법 구조적으로 딱 예쁘지도 않은데 어감까지 해친다? 음, 그럼 당연히 to를 쓰는 게 맞겠죠. I got him to do homework. 대화, 설득, 요청 등을 통해서 숙제하게 했다.
I got him to quit his job. 대화, 설득 요청 등을 통해서 일을 그만두게 했다. I will get him to quit smoking. 대화, 설득 요청 등을 통해서 담배 피우는 것을 그만두게 할 것이다. 즉, 금연하게 할 것이다. 그만해. 하지마. 한마디 정도로는 끝나지 않는 상황들 같죠. quit까지 가는데 많은 공이 들었을 겁니다. 문장에서 to가 있으면 그 이미지가 더 잘 떠오른다. 그래서 굳이 make, have, let처럼 to를 생략할 이유가 딱히 없었다. 오케이. 강의를 마무리하며 사실 to를 쓰느냐 안 쓰느냐, 도대체 왜 그러느냐 따지는 것은 사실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런 고민 없이 그냥 외워서 잘 쓸 수도 있을 뿐더러 무엇이 정답이고 불변의 진리라고 말하기엔 언어가 생각보다 어려운 학문이거든요. 대학교 언어학 강의처럼 느껴질 수 있는 이야기를 들으며 이해가 될랑말랑 잘 안 됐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언어학 공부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영어를 잘하고 싶은 거죠. 기초문법 아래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다양한 배경 지식들을 깔아놓고 좋은 영어 문장들을 반복해서 읽고 듣고 쓰고 말하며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가다 보면 자연스레 원어민처럼 프리토킹 할 수 있는 수준까지 한 걸음 가까워져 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음 영상은 십 분 영어 훈련 같이 영작하러 갑시다. 오케이? 오늘 공부 The End.